언젠간 가겠지 부르는 이 청춘, 지고 또 피는 꽃잎처럼 달 밝은 밤이면 창가에 흐르는 내 젊은 연가가 구슬퍼. 이 암, 암이라는 것은 여러분, 암세포가 발이 있어요. 인간의 몸속에 암세포가 있는데 이, 인간이 잘못하면 면역체계나 화를 많이 내거나 남의 흉을 많이 보거나 남한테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이 암세포가 어, 합성을 합니다. 재합성을. 어? 내가 인간의 지금 숙주하고 있는데 나 요 전세금 주고 잘 살게 여건을 만들어주네? 이 암 덩어리가 그런 존재예요. 그래서 어, 암을 이겨내려면 뭐 식습관도 중요하죠. 제일 중요한 건 마음이에요. 마음. 예, 심장, 심장, 마음. 몸에 좋은 호르몬이 분비되려면 어, 마음병을 안 알아, 안 알아야 된다. 예. 술도 먹을 때도 기분 좋게 먹으면 되고, 많이 먹으면 안 되지만 저처럼 암세포가 잘 자라도록 여건을 만들어주는 주요한 세 가지가 있어요. 세 가지. 첫째, 그래서 암자를 보면 한자에 병, 병들 엄자에다가 구수죠. 입구 세 개, 그 다음 밑에 매산자가 있습니다. 입은 사람의 입을 말하기도 합니다. 첫 번째, 그 주요한 세 가지. 혼자 많이 먹는 거. 지 혼자만, 지 개인의 사익을 위해서 자기 혼자만 먹고 자기만 좋은 자리 가려고 하는 이기심. 남을 생각 안 하는 거죠. 남을 긍, 긍휼히 보지도 않고. 두 번째, 남의 흉을 많이 보는 사람. 남을 폄하하고 그 사람이 자리 없는 데서 다른 사람한테 그 사람을 아주 나쁘게 만들어서 자기를 또 위한, 사익을 위한 흉, 보기. 그 다음에 남을 명예를 훼손하는 거. 이런 것들이 암세포가 가장 좋아합니다. 어, 이거 봐라. 내가 잘 살게 해주네. 오, 남 흉을 너무 많이 보고 있네. 예, 그런 것들. 그 다음에 저 부정적인 생각들. 이런 것들이 암세포가 커질 수 있는 어, 요인이다.
세 번째, 그러니까 세 번째 원인이는 이제 선량한 사람들한테도 걸릴 수 있어요. 물론 자기 전생에 업이 있죠. 그 업을 푼다고 생각하면 무리는 없지만, 남을 이렇게 잘 도와주는 사람들, 남한테 이타행하는 사람들, 그 다음에 남을 돕다가 자기가 어려운 일 당했어요. 그리고 자기도 스트레스 받는 거야. 제일 중요한, 제일 중요한 거는 가족이죠. 가족. 가족 때문에 이제 스트레스 받아. 속병, 남편, 또 배우자. 뭐 남편이 뭐 예를, 예를 들어서 뭐 외도를 많이 한다든지, 그래가 너무 마음에 상처를 주고, 어, 그리고 그런 것들이죠. 예. 그 다음에 남편이 막, 어? 돈을 많이 쓰고 그 재정적인 부분도 제대로 아, 충당을 안 해주고 자기한테 떠넘기고 이런 것들도 되고, 또 남, 남의 좋은 데 갈 수 있도록 도와주다가 자기가 개인이, 자기도 자리를 못 받고 스트레스 받는 거. 그게 이제 이 속병이 이제 커지는 거죠. 갈등이 계속 오는 거예요. 그것도 암세포가 자랄 수 있는 원인이다. 이 세 가지를 사실 벗어나기가 어려운데, 제가 말하는 그 마지막 세 번째를 제외하고 두 가지는 그래도 하지 말아라. 예. 남을 도왔다가 속병 나거나 스트레스 받는 거는 괜찮아요. 남을 긍휼히 보고 이타행하는 거는, 그거는 하늘에 복록이 쌓입니다. 하지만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냥 하지 마세요. 남의 그, 남의 그 성품을 깎아내리면, 그러니까 아기를 가지고 그 남도 부모님 자궁에서 나왔잖아요. 그 부모님이 보기에는 사고치는 뭐 아들이 있지만 얼마나 어? 귀하겠어요. 근데 그 아들을 막 누가 욕하고 언론에 퍼뜨리고 글도 이상한 걸 쓰고 뭐 하지도 않은 걸 했다고 하고 뭐 이런 것들. 그래서 업을, 기자들도, 글 쓰는 기자들도 업을 많이 짓습니다. 예. 사실관계 확인도 안 하고 무조건 막 나쁜 기사만 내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은 이제 나중에는 그 기자의 업이 안 좋으면 물고기로 갑니다. 사후에 물고기. 입구에다 열십자 있죠. 그 다음에 밑에 어? 사변 있죠. 점점점점. 예. 그 물고기가 마지막에 어떻게 생을 마감합니까? 낚싯줄에 딱 걸리죠. 어디에? 입 주둥이 딱 걸리잖아요. 쭉 걸려가지고 촤. 하필이면 또 입에 걸려요. 예. 그래서 말하고 글하고 똑같습니다. 예. 걸려가지고 어떻게 돼? 어? 저 야영하러 온 사람들, 어, 낚시하러 온 사람들, 아유 오늘 뭐 매운탕 거리 잡았는데 어떻게 할까? 아, 회, 회 떠 먹자 그러죠. 그래서 어? 칼로 딱 잘라가서 어? 껍질 벗기고 내장 다 도려내고 어? 아주 마지막에 멋지게 자기가 대가를 치르고 가죠. 예. 그리고 또 그걸 끝나는 게 아니에요. 또 그 물고기로 또 윤회를 또 해야 됩니다. 이거 얼마나 무섭습니까? <laughs> 오늘 좋은 토요일 되시고, 여러분 항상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게 중요하고, 저는 제가 이걸 극복하는 것을 저도 이제 터득을 했어요. 그래서 스트레스를 저도 안 받으려고 해요. 그래서 재물에 미련이 없어요. 그냥 어, 가난하게 삽니다, 저는. 그래도 남한테 베푼다 이런 생각은 나한테는 자연스럽다. 예, 그래서 뭐 곡차를 한 잔 먹어도 저는 절대 스트레스 받게 안 먹어요. 제가 즐겁게 할 수 있는 방법이 그것이 면역을 강화시키고 암세포를 줄인다. 명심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.